안녕하세요. All for String Book 2 28번부터 32번까지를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28번은 테크닉 트레이너라고 되어져 있고요. 자, 각 줄마다 두 번째와 세 번째, second하고 third finger를 붙여서 소리 낼 수 있는, 그렇게 소리 낼 수 있는 연습 곡입니다. 자, repeat sign이기 때문에 두 번씩 반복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29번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9번은 라장조 D major 곡이에요. 그래서 두 번째 마디에 네 번째 손가락으로 라 음정을 짚었다가 그 다음에는 라, A open string으로 소리를 내면 되고요. 세 번째 마디에는 down bow가 half note예요. 2분음표. 그래서 충분히 down bow를 두 박자를 한 다음에 세 번째, 네 번째 박자가 slow staccato입니다. 그래서 끊어서 올리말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연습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31번이고요. 테크닉 트레이너 2번으로 되어져 있네요. 자, 이 곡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붙여서 소리를 내고요. 그리고 미 음정을 네 번째 손가락을 짚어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자, A와 B로 나눠져 있고요. A를 먼저 해볼게요.
자, 이번에는 32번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2번은 Lightly Low 나비아라는 곡인데요. 자, 스즈키에도 나와 있는 곡이고요. 이 곡에서는 지금 4분음표와 2분음표로 되어져 있습니다. 4분음표에 자, 밑 반화를 쓰고요. 그 다음에 2분음표에서 온활, whole bow를 써주고 그 다음에 다시 4분음표가 나올 때 윗 반화를 써주면 박자를 정확하게 맞춰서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노트를 라줄에서 네 번째 손가락을 짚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28번부터 32번까지를 연습해 보았습니다. 자, 샵이 붙거나 노트에 슬러가 붙어 있거나 그런 부분을 잘 신경을 써서 연습을 하면 음악을 만드는데 조금 더 예쁜 소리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.